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많이 흐른 관계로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을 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유대 기독교가 어, 실제로 사도들과 어, 관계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에, 파워포인트를 보면서 어, 유대 기독교, 그 다음에 사마리아와 어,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 그 전했던 것에 대해서 어, 한번 보면, 먼저 유대 기독교입니다. 파워포인트 보시듯이 복음이 가장 먼저 유대인들에게 선포되고, 또 성경도 유대인들에 의해서 기록되고, 예수님 자신도 유대인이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 제자들에게 오직 이스라엘 집의 잃어버린 양에게로만 가라고 이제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먼저 유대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된 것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대로 역시 유대인들 외에 첫 번째 받아들인 민족이 바로 사마리아라는 곳이죠. 그 다음 이제 에디오피아의 복음이 전파되었는데, 에디오피아는 역시 이제 빌립에 의해서 에디오피아 여왕의 이제 보좌 관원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에디오피아에게 전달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방인인 시리아 안디옥에 본격적으로 이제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는데, 이때 이제 첫 번째 선교사로 파송을 받은 분들이 바로 사도 바울과 바나바였죠. 그래서 복음이 아주 급속도로 안디옥에 확산이 되는 계기가 되고, 안디옥에서 각 지역으로 이제 복음이 전파되어서 심지어는 인도와 중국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어, 시리아 안디옥을 중심으로 또 이제 북쪽 갈라디아 쪽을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셀틱 기독교, 그러니까 이제 어, 켈트를 쓰는 사람들이 갈라디아 지방에 아주 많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면서 갈라디아를 통해 가지고 프랑스와 이제 영국, 아일랜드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어, 사도 바울을 통해 또 헬라에 이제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이 헬라 기독교는 어, 이제 아시아 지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바다를 중심으로 쭉 펼쳐졌던 복음의 선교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마지막으로 어, 라틴어를 사용하는 어, 라틴 기독교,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은 어떤 언어를 쓰고 어, 어떤 지방을 중심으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바로 이제 어, 복음이 예, 선포되는 그 방식에 따라서 어, 각각 이제 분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라틴어를 중심으로 하는 라틴 기독교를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때때로 주님은 사람들이 얼마나 어, 당신께 순종하는지 여부를 보시지 않고 가끔씩 이웃에 대한 그들의 관심을 보시고 그들을 부르시거나 혹은 그들에게 위대한 일을 행하도록 강권, 강권하십니다. 왜냐하면 어, 주변에 대하여 관심 있는 사람들은 먼 곳에서 일할 기회가 주어져도 분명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 바울은 어, 이상 중에 헬라로 가도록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죄인의 몸이 되어서 로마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어, 바울은 이방인들 중에서 행한 에, 자신의 위대한 사역을 유대 기독교에 붙들어 매이기 위하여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위험스러운 요구에 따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른 사도들은 바울에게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전에 나가서 서원을 행하게 함으로써 그 사도 바울에 대한 유대 지도자들의 편견을 없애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권고는 지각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방 기독교와 유대 기독교 사이의 불화만 제거할 수 있다면 기꺼이 자신의 생명까지라도 내어주고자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그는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그에게 요구되는 결례들을 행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중심부인 성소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이방인 신자들이 심한, 심오한 복음의 진리 속에서 매우 빈약한 훈련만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실상 거의 모든 편지들이 어리고 경험 없는 교회들을 위해서 쓰였던 것입니다. 또한 그는 이상을 통해서 후에 이제 배도한 교회로 변질되어서 천이백육십 년 동안 참 교회를 추적하게 될 강력한 반대 세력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예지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새롭게 세워진 이방 교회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이미 돌아서 있던 경험이 풍부한 유대인들과 연결시키는 일을 간절히 소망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가운데 예루살렘에서 희생당하시는 반면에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가운데 예루살렘에서 희생당하였습니다. 오직 희생만이 우물쭈물하는 신자들의 눈을 뜨게 해서 그들로 큰 영향력을, 영적 향상을 이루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희생만이 굳은 마음을 열고 헌신하도록 사람을 고무시킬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바로 자신에 대한 랍비들의 증오심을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도들이 계획한 대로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성전에 모여있던 군중들은 격노해서 그에게 이제 돌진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로마 수비대가 이 소동에 대하여 전해 듣고 와서 바울을 그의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주지 않았다면 아마 바울은 그들의 손에 갈기갈기 찢겨졌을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법정에 섰을 때 그 지역에서는 자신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고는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일 절에 말씀하신 대로 내가 가이사에게 호소하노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로마 총독은 네가 가이사에게 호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로 갈 것이라고 이제 대답을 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라틴어를 사용하는 국가들의 수도이며 세상의 여왕으로 군림하던 로마로 호송되었습니다. 어, 기독교가 바울에 의해서 로마에 처음으로 전해진 것은 아닙니다. 어, 그가 로마에 도착하였을 때 이미 그곳에 기독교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자, 기독교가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바울 이전에 로마에 전해졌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아마도 상인들이나 아니면 회심한 군인들 혹은 겸허한 선교사들에 의해서 전해졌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약했던 초기의 교회 상황이 이 위대한 사도의 봉사를 통해서 곧 강하게 변모되었습니다. 어, 바울은 즉시로 유대교와 이교의 높은 사람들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어, 바울은 보통 죄인들과는 다른 죄인의, 죄인으로 분류되어서 어, 그의 사건에 대한 공판이 열리기까지 어, 두 해 정도 자신의 집에 유할 수 있도록 허락이 되었고, 어, 또한 어, 이리저리 왕래하면서 공공연하게 복음을 전하는 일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디모데 후서로 알려진 서신은 이 사도가 첫 번째 재판에서 석방된 때와 그리고 두 번째 재판에서 사형을 언도받은 때 사이에 기록된 것입니다.
자, 헬라는 이교의 지적 요새였던 반면에 이 로마는 이교의 군사적 요새였습니다. 이탈리아의 이교주의가 얼마나 극복하기 힘든 것이었는지를 이해하기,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서방에서의 이교주의의 몰락에 관한 역사를 저술한 아우구스트 마드 브로노트 같은 박식한 저술가들의 저서를 읽기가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라틴 기독교는 셀틱 기독교나 시리아 기독교처럼 신속히 발전하지 못하고 매우 더디게 발전하였습니다. 자, 삼백이십오 년에 첫 번째 종교회의였던 니케아 종교회의의 교령집에 서명한 삼백십팔 명의 주교 중에서 서방 라틴교회 출신은 단 일곱 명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자, 참교회의 사도적 기원에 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도들의 업적에 관해 연구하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어, 복음 역사의 초창기 칠, 팔 년 동안은 사도 베드로가 가장 중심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어, 그 다음 삼십 년 동안은 어, 바울이 무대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어, 베드로는 그의 말년에 매우 폭넓고도 중요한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는 동쪽 바벨론에서부터 서쪽 로마에 이르기까지 매우 광범위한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수년 동안 그는 예루살렘에서의 사역에 공을 들였습니다. 어, 그가 바울의 뒤를 이어서 로마에서 순교를 당하고, 순교를 당했다고 믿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베드로 전서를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을 통해서 광범위한 지역에서 행한 그의 수고들이 어떤 결정적인 결과들을 가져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어, 교회들에게 보낸 베드로의 서신을 통해서 베드로의 선교 사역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서신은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너희와 함께 선택함을 받은 바빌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어, 내 아들 마가도 그러하니라 라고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신자들에게 보내는 어, 사도의 인사로 시작해서 바벨론에서 보내는 인사말과 더불어서 끝을 맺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처음에 언급된 이 다섯 지방들 모두가 소아시아에 위치해 있는 지방들이었는데, 그것은 본도와 갈라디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있던 나그네들에게 편지를 한다고 이제 기록해 놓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비두니아에서 베드로가 행한 수고의 중요한 결실들에 관해서 잠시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에서는, 갈라디아에서는 복음을 전하였지만은 비두니아로 들어가지, 들어가지는 못하고 성령에 의해서 저지를 당했습니다. 갈라디아에서는 바울이 심고 베드로가 물을, 물을 주었는데, 비두니아에서는 베드로가 심기도 하고 물도 베, 이제 베드로가 주게 되었던 것이죠.
자, 여러 박식한 저술가들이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서 비두니아에서 활동을 분석하였는데 어, 사도 요한이 죽은 지 약 구 년이 지난 백구 년쯤에 로마 황제가 자신의 귀에 들려온 이야기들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비두니아 총독으로 있던 학식이 풍부한 어, 폴리니에게 그곳의 기독교에 관하여 조사하도록 요구를 하였습니다. 비두니아 총독은 황제에게 보내는 그의 보고서에서 복음이 그 어떠한 저항에도 굴하지 않고 전진되고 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 플리니는 사람들이 그들의 옛 신들과 이방 종교의식을 뒤로한 채 그리스도를 경배하기 위해서 몰려가고 있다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방 신들을 제사하는 데 쓰이는 제물들의 판매량이 급감한 것에 대해서, 급속히 줄어든 것에 대해서 애석해하는 이제 그런 편지죠. 자, 플리니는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는 덕행들에 대해서는 화려한 찬사를 보내고 그들이 어떻게 매주 정해진 날에 규칙적으로 모임을 갖고 있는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정해진 날이 일곱 번째 날인 안식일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자, 베드로가 아직까지 생존해 있을 때 갈라디아, 아시리아, 시리아, 그리고 이제 소아시아의 교회들이 이미 세워졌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중해 북쪽과 동쪽으로 카스피해와 그 아래 이제 페르시아만까지 전 지역에 이제 교회들이 세워졌던 것이죠. 이곳에서 숭고한 영웅적인 희생을 감내한 기독교 지도자들이 자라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수백 년 동안 세상에서 가장 박식하고 견고했던 기독교 단체를 형성했고, 또 극동과 이제 서방의 참 교회를 도와서 그들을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다음 이 시간에 더 상세히 다루어질 것입니다. 오리겐의 저술에 따르면 사도 안드레는 스키타이가 선교지로 주어졌고 도마는 페르시아로 가도록 부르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후에 이제 더 깊이 살펴보겠지만 도마는 페르시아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먼 곳까지 도달했습니다. 신뢰할 만한 시리아 역사는 백칠십 년에 메소포타미아의 모술의 복음이 심겨졌다고 이제 보여집니다. 사도 요한이 죽은 지 오십 년쯤 지난 백오십 년경에는 어, 페르시아, 메디아, 파르티아 그리고 박트리아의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롤린스는 그의 책에서 파르티아 제국의 기독교가 전파된 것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칠십이 년에 죽임을 당한 사도 도마는 그의 생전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음이 분명합니다. 자, 인도의 복음이 전파되었는데요. 알렉산드리아 신학교의 설립자들 중 한 사람이었던 판테니우스는 사도 요한이 죽은 지 칠십 년이 지난 후에 그가 인도라고 명명한 한 나라로 들어갔다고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그 이전에 사도 바돌로매가 그곳에서 수고한 것으로 이미 알려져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죽은 후 반세기 동안에 시리아어와 라틴어를 사용하는 모든 민족들 사이에 복음이 엄청난 진보를 이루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그 시기에 페시타라고 불리는 유명한 시리아의 신약 성경이 선을 보였다는 사실로 미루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치세 때 페르시아, 파르티아, 메디아 그리고 박트리아 지역의 모든 계층 사람들에게 기독교가 전파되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초기 신자들은 유럽 이교주의의 지적 요새들을 파고 들어가서 위험을 무릅쓰고 소아시아의 광신적인 판테온들의, 판테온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라비아의 불타는 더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목숨을 걸고 타타르 지방을 유랑하였으며 또한 나그네로서 인도의 불타는 태양 아래서 곧 고군분투했습니다. 어떤 힘이 이들로 이 모든 것을 견뎌내게 만들었을까요? 이 초기 선교사들은 성경을 배도한 무리들과 가짜 신자들과 양의 탈을 쓴 늑대들의 유혹에서 자신을 지켜줄 지침서로 여기고 성경을 고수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함으로 그리고 그들은 이교 황제들의 분노에서 건져냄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서방 거짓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들의 관계와 그리고 거대한 동방 종교들의 거짓 교리들에서 맞서서 진리를 옹호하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기록한 다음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살아있었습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가지고 그들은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우리는 기독교의 여러 분파들, 시리아, 셀틱, 헬라, 라틴 그런 기독교의 기원을 추적해 왔습니다. 사도들과 그들의 제자들이 기독교의 진리를 이처럼 상이한 민족들에게 어떻게 전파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기독교회사를 통해서 이 여러 다른 지역들에서의 기독교의 초기 역사가 좀 더 상세하게 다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근원적인 믿음이 그 사도도, 사도적 기원과 더불어서 어떤 곳에서 어떻게 생존하였는가가 드러, 드러나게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은 오늘의 기독교와 본래의 기독교 사이에 어떤 차이가 존재하는지 더욱 잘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이 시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자, 자기는 나보다 낫지 뭘 그래. 나는 애 키우면서 뭐 하면서 난 하루 종일 붙잡혀 있는데.
아, 이런 걸 보신 거였는데 며느리 입장에서는 검사를 당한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어머님 말씀.
막 치고받고 싸우는 걸 한 번도 못 봤고요.
몰래 했어.
몰라요.
<laughs>
갑자기 뭐 인도 가겠다 그러더라고요. 뭐 백오십, 뭐 말레이시아 가겠다, 뭐 팔십, 예, 제주도 간다.
세상에 매일매일의 거듭남이 필요한 너와 동등한, 너와 비슷한 사람이야. 그 마음이 저에게 딱 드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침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렇네. 저 사람에게도 구세주가 필요하구나.